시작하겠습니다.
생일 축하드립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리고요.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誕生日おめでとう。
정말 정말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리고요.
축하합니다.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이 네 생일이잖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축하합니다. 우! 축하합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